불자리 13절 위에서.
이 시간은 아가서 이 책 14페이지입니다. 아가서 책 14페이지, 교재 14페이지에 전도 아가서 2장 13절입니다. 13절 펴놓고 같이 보겠습니다. 이 아가서 2장은 앞에 주제가 뭐지요? 2장 주제가 보면 주제가 이 솔로몬 예수님 영혼 술람미 성도 육신에게 또는 술람미가 솔로몬에게 하는 사랑 고백이다 되죠. 술람미가 솔로몬에게 하는 사랑 고백. 1장은 솔로몬이 이제 그 술람미를 찾아가는 사랑 고백을 말하고, 2장은 술람미가 솔로몬에게 하는 고백을 이제 우리에게 하면서 이제 나중에 서로 이제 이야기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13절입니다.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그랬어요. 나의 사랑 나의 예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그러니까 무화과 나무에는, 그래서 무화과는 백성 교인을 의미합니다. 백성 교인, 알겠죠? 이 뜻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기는 믿으나 전부 푸른 열매이고 또 익었으며 육신의 믿음은 완벽히 잘 되었다는 뜻이다. 성령을 받기에 신부가 될 조건은 되었네, 그 뜻입니다. 그죠? 여기 그러니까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성도들이 교회에 온 것은 이 교회를 이 무화과나무를 비교하는 거죠. 예수님이 오셔서 무화과나무를 이렇게 보면 잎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었다. 그래서 저주해버렸잖아요. 그건 뭘 말냐? 이 무화과나무하고 그건 교회를 의미하고 무화과나무 잎은 교인을 말하는 거예요. 교인 중에 뭐 익은 무화과 열매가 없다, 이 말은 영혼이 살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 알겠어요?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이 영혼이 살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 한 사람도 없다. 그러니까 저주해버린 거예요. 교회는 예수님 자신을 말하는데 그 교회를 말입니다. 그냥 저주해가지고 뿌리까지 다 말라버린 거예요. 이런 교회는 필요 없다. 영혼 살리지 못하는 교회는 필요 없다. 그걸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셨어요. 오늘 여기에 말하는 무화과나무 푸른 열매가 있다는 것은 아직 하나님 앞에 드리지 못한, 다 익지 못한 뭐요? 익지 못한 교인들이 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교인들이 있다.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술람미 여인을 말하는 거지요. 술람미 여인이 아직까지 교인은 교인인데 아직까지 하나님 앞에 솔로몬에게, 왕에게 드릴 수 있는, 예수님에게 드릴 수 있는 그런 영혼은 아니다. 익은 과일은 아니다. 풋과일, 아니 못 먹는 게 못 드린다 그러는 거지. 열매는 열매인데 못 먹는, 하나님께 드릴 수 없는 그런 열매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영혼이 살기 전에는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없는 열매다. 그 뜻을 말합니다. 그러나 뭐요? 성령 받기에 신부가 될 조건은 돼 있다. 왜? 푸른 열매가 맺었으니까. 푸른 열매도 안 맺고 잎사귀만 있으면 어떻게 돼? 교회만 다니면 어떻게? 그거는 안 되는 거예요. 못 써먹는 거예요. 버리는 거예요. 때가 되면. 포도나무는 꽃을 피우고, 그래서 포도나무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지요. 포도나무는 꽃을 상징하고, 무화과나무보다도 포도나무에 꽃이 피었다는 이 뜻은 예수님은 지금 자기를 불러다고 꽃을 피워서 보라고 유혹하는데 너는 왜 그 포도나무 신랑을 부르지 않느냐? 나와 함께 영과 함께 가자. 그 말 알겠죠? 그리고 꽃이란 말은 이제 향기를 피우지 않습니까? 포도나무 꽃은, 포도나무는 예수님을 말해요. 예수님이 꽃을 피워가지고 이제 유혹한다고 오너라, 나를 찾아오너라, 나 별이 찾아오듯이 이 사람들이 나를 우리 교회에 오너라, 우리 교회에 오너라. 예수님이 오늘 우리가 뭐냐요? 이 향기를 발해야 되는 거야. 교회에서 향기를, 성도가, 알겠죠? 그래야 사람들이 뭐요? 그 향기를 맡고 온다고. 향기를. 향기라고 하는 건 뭔지, 향기가 뭔지 아세요? 향기? 예? 향기는 기도를 말합니다. 교회에 와서 다 향기 뭐냐? 내가 육신적으로 말이야, 세상에 말이야, 집 주세요, 밥 주세요, 명예 주세요, 자식 잘 되게 해주세요, 자식 하게, 이건 향기가 아니야. 이거는 간구야, 간구. 제가 말하는 기도, 기도. 기도란 말은 뭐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까 제가 한 그런 게 기도예요. 기도. 하나님 앞에 향으로 올라가는 기도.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 하나님을 송축, 하나님 이름을 노래하고 하나님 이름을 높이면 그것이 기도입니다. 알겠어요? 내가 필요해서 하는 건 간구야. 그건 하늘나라 안 올라가. 알겠어요? 기도를 해야 하늘나라. 그 향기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응? 성도들이 온다고. 신기하지? 하나님 앞에 향기를 올려드렸는데 교인이 찾아온다고. 알겠어요? 향기. 그 향기. 알겠죠? 그래서 포도나무 꽃을 피웠는데 예수님은 꽃을 피워서 향기를 막 올리면서 우리를 찾는데, 나의 사랑, 나의 육신아, 나와 하나가 되어야 할 육신아, 술람아, 술람아. 나의 어여쁜 자야, 아직 완전한 아름다움 갖지 못한 나의 육신아, 나의 어여쁜 자야.
영혼이 이제 이 육신에게, 이 술람미가 참, 솔로몬이 술람미에게 하는 소리지요. 영혼이 육신에게 하는 소리지. 나의 육신아, 완전한 아름다움, 완전한 구원을 이루도록, 완전한 신부가 되도록 내 영을 따라가자. 어? 그러니까 이 솔로몬이 날 술람미 보고 날 따라가자. 네가 여기 총구석에 여기 있으면 죄만 짓고 얼굴만 새카맣게 자꾸 죄만 짓고 속이 새카맣게가 안 된다. 어? 내 따라 왕궁에 가자. 내 따라 왕궁에 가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 육신 보고 야, 네 거기에 네 육신 그대로 예수 믿고 살고 그렇게 살면 나중에 막 지옥 가는 거야. 내 영 따라 내 영에 가자. 다시 말하면 지성소에 들어가자. 지성소에 들어가자. 알겠어요? 14절입니다. 바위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그러니까 이제 바위틈 낭떠러지 바위 속에 있는 안 보이도록 거꾸로 붙어있는 나의 비둘기야. 이제 이 말은 뭐냐면요, 비둘기는 영혼을 말합니다. 비둘기는 영혼. 그래 나의 영혼아, 바위 틈 속에, 이 말은요, 은밀한 곳에 숨어 있다. 제 앞에도 내가 보면 이제 앞에 그 게시판에 선교 그런데 보면 이 아가서 2장 14절이 적혀 있죠. 이 14절에 늘 그게 왜냐, 이게 뭔 말이냐면 이 바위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는 나의 비둘기야. 이 말은 뭐냐면 이 술람미가 말입니다. 자신의 영혼에게 하는 소리야. 내 영혼아, 응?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이 말은 뭐냐면 우리의 영혼이 아주 이 죽음, 여기에 보면은 이 죽음 뭐냐면 박쥐를 예상합니다. 비둘기 박쥐 같은 박쥐를 보면 알아요. 박쥐. 박쥐가요, 그 동굴 속에서도요, 다 거꾸로 붙어가 딱 붙어있어요. 구석에 안 잡혀 죽으려고. 그 어두깜깜한 데도 더 구석진 데다가 딱 붙어있다. 뒤 거꾸로 딱 붙어있다. 거꾸로. 그렇게 사람이 발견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하는 거예요. 바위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의 영혼이 말입니다. 안 죽으려고 말입니다. 제일 우리 깊고 깊은 은밀한 속에 딱 붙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단 마귀가 접근을 못하는 거예요. 너무 은밀한 곳이기 때문에. 내 얼굴을 보게 하라. 이 말은 나오느라, 나오느라. 이제 거기 있지 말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내가 여호와를 찬양하고 내가 경배하고 있으니까 이제는 걱정하지 말고 나오느라, 나오느라. 그래도 영혼은 함부로 안 나옵니다. 왜? 우리 영혼이 함부로 못 나온 이유를 내가 늘 말하잖아. 믿음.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도 여기에 뭐요? 지혜의 영이 와 있어도 이게 영이야. 여기 마음에 우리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어 이 악이 있단 말이야. 여기 전도서 9장 3절에 보면 악이 뭐요? 가득 있다 했단 말이야. 가득. 예? 악이 가득 있다면 가득. 영은 여기 은밀한 곳에 제일 깊은 곳에 숨어 있는데 나오면 저심하시 악천지야. 못 나온다고. 알겠어요? 못 나와. 이게 믿음이 보니까 내게 영이 속에 있어. 존재가 있어. 존재. 하나님 영이 안 계시지만 영은 살아있어. 죽진 않고 영이 있어. 그러니까 이 꽁꽁 숨고 있는 거야. 보니까 이분이 뭐야? 솔로몬이야. 이게 누구야? 이게 술람미야. 어? 술람미. 그러니까 내가 예수를 믿고 지혜에서가 내가 아이고 보니까 영이 살려야 되고 영이 속에 있네. 이 왕이 있네 속에. 아이고 이 왕을 불러내는 거야. 왕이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그러니까 이 다시 말하면 이 비둘기야 나오세요 나오세요. 그러니까 이게 왜 비둘기를 하느냐? 이게 이제 처음에는 비둘기야. 알겠어요? 그리고 이게 뭐요? 하나님의 영이 오면 뭐가 돼? 왕으로 바뀌는 거예요. 지금 나오라 하니 비둘기니까 못 나오는 거예요. 왜? 여기 악한테 죽을 것이고. 비둘기란 말은 뭔 뜻입니까? 영이란 뜻입니다. 영. 새는 영을 가리킵니다. 성경에. 무화과 나무는 교회를 가리키고 새, 비둘기, 새, 영을 가리킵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그 성령 가입 필요할 때는 항상 새를 날 그려놓잖아. 허연새나 이런 거. 응? 그리고 이 비둘기가 바로 영을 가리킵니다. 알겠어요? 그리고 이 영이 영은 돼 있는데 영이 뭐요? 비둘기를 약하단 말이에요. 알겠어요? 이게 뭐요? 왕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와서 바뀌어야 되는 게 무슨 비둘기로? 이것이 여호와의 영으로 바뀌어야 된단 말이에요. 알겠어요? 여호와의 영으로. 응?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 악을 이기고 나오는 거예요. 우리한테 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요 도와줘야 된단 말이에요. 도와줘야 된다. 그래 이게 그걸 말이야. 비둘기야 나오너라. 그러니까 비둘기가 나 못 나가, 나 못 나가. 왜? 요 악이 기다리고 있어. 날 죽이려고 악이 기다리고 있어. 내 못 가. 그러면 이게 뭐예요? 이제 이야기가 그렇게 전개되는 거예요. 이 지혜가 자꾸 내 믿음이 말입니다. 비둘기야 나와, 나와 괜찮아. 내가 네 살게 해줄게. 아니야, 아니야. 악이 있어. 네 눈에는 안 보이지만 내 눈엔 보여.
이 성령으로 통한 이게 악이 있다는 걸 알지만 이 믿음의 눈으로 보면요, 악이 안 보이는 거야. 자기 마음에 있는 거지만. 비둘기는 자꾸 나오라 하니까 아야 악이 있어 못 나가. 비둘기 눈에는 뭐예요? 아까 내가 영이라고 했잖아. 영이니까 뭐예요? 악이 보이는 거예요. 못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질문이 들기가 내가 이 성령한테, 여기 성령한테 묻든지 여기 좀 물어야 되니까 니 왜 못 나오니? 왜 못 나오니? 나올 수 없니? 못 나오니? 왜 못 나가? 왜 못 나가? 악 때문에 못 나가. 그럼 어떻게 하면 되니? 가르쳐 줄까? 그래, 니 자꾸 여호와 하나님 불러라. 내가 여호와 하나님이 여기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그렇게 한단 말이야. 근데 지금 여기 자꾸 이제 이 믿음을 가진 사람이 성령에게 질문하고 아까 우리 그 잠언서를 먼저 배우니까 그 일을 하니까 성령에게 자꾸 질문하고 이 영에게 질문을 해, 비둘기에게 질문하면 이 지혜의 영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야, 자꾸 여호와를 불러라. 여호와의 영이 여기 오게 하시고 그리스도 오게 하시고 이렇게 뭐요? 여호와의 영을 자꾸 불러라. 그 영이 와야 이 악을 몰아내고 이 비둘기를 네가 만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알겠어요? 이야기가 그리 전개됩니다. 스토리는. 알겠어요? 내 얼굴을 보게 해다오. 그러니까 영혼을 보게 해다오. 그 말이에요. 내 소리를 듣게 하라. 영혼의 소리를 듣게 하라. 성령의 음성을 듣게 하라. 다시 말하면 이 여호와의 음성을 듣게 하라. 이 비둘기로서는 우리에게 못 나온다 그 말이에요. 비둘기로서. 우리가 영혼이 빈집 한 가지예요. 빈집 한 가지. 영은 영인데 우리에게 못 오는 거예요. 악한 영이라. 선악과 때문에. 그러니까 창세기 때는 우리가 죄지기 전에 아담 왜 범죄하기 전에 아담은 마음대로 만나지. 이 악이 없으니까. 내 소리는, 영혼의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영혼은 아름답구나. 알겠죠? 아름답구나. 자, 15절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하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는 꽃이 피었으니라. 여기 좀 많이 나옵니다. 우리를 위하여, 술람미와 왕을 위하여, 육신과 영혼을 위하여 포도원을 하는 작은 여우가 누구예요? 작은 여우. 네? 작은 여우가 뭐예요? 훼방자가 있어요. 훼방자. 작은 여우가 바로 요 악 사단이단 말이에요. 작은 여우. 알겠어요? 작은 여우를 잡아야 돼요. 여기 이 술람미가 이 비둘기와 못 만나게 하는 훼방꾼이단 말이에요. 훼방꾼, 여우. 여우를 잡아먹는 여우. 알겠어요?
여우는 포도를 아주 좋아해서 다 익으면 나타나서 따먹는다. 이 뜻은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숨어있는 마귀, 작은 여우는 우리의 열심히 기도하고 봉사하고 성경을 보고 열매가 다 익어서 하나님께 드리려고 하면 여우가 와서 다 따먹어서 하나님께 드릴 상품이 없다는 뜻이다. 그 이유는 작은 여우 마음속에 있는 마귀가 다 먹어버리기 때문이다. 그래서 내 영이 자신과 합해서, 즉 육신에 협조하면 이 작은 여우를 잡을 수 있으니 육신에게 협조해달라는 뜻이다. 그렇게 부연 설명해놨죠. 자, 포도원에 꽃이 피었습니다. 포도원에. 이 뜻은 마음에 성령이 임해서 역사한다는 뜻이다. 성령이 오셨으나 작은 여우 때문에 열매를 맺어도 하나님께 드릴 수 없다는 뜻이다. 그러니까 포도원에 꽃이 피었다. 포도원, 포도원, 포도원. 포도원이라는 말은 여기를 말합니다. 여기 포도원, 포도원,
마음속에
포도원.
음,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이 술람미 아버지가 뭐요?
음,
포도원 지기라 그랬잖아요. 지기. 알겠어요? 술람미 아버지가 포도원 지기. 그러니까 포도원이 여기 있다고, 여기. 그러니까 여기 마음에 악이 있는데 여기에 포도원이 있는데 이 술람미 아버지가 뭐요? 속에 악이 있는 존재다. 악이 있는 존재. 예? 그러니까 이 악을 두고 말입니다. 술람미를 낳았다. 딱 오늘 우리 교인을 낳았다고. 교인을 나를 낳았다. 응? 그런 상태에서 낳았다. 그러니까 여기가 뭐예요? 이게 포도원이다. 포도원. 우리의 마음이 이 포도원이야. 포도원. 농사 짓는, 하나님이 농사 짓는 포도원이다. 그리고 이게 꽃을 피워가지고 농사 잘 지어 놓으면 말입니다. 예수님이 가져가야 되는데 누가 가져간다고? 야, 악이 가져간다.
아, 여우가 가지고.
악이. 알겠어요? 그게 여우다. 여우로 표현하는 거예요. 여우. 알겠어요? 여우가 다 포도가 말입니다. 이것만 다 먹고 이것만 먹고 그래. 그러니까 우리 이 사라도 말입니다. 하나님 한 번도 드려볼 수 없는 거야. 우리 선악과를 먹기 때문에 그 악이. 그래서 이 여우를 잡아야 된다. 이 악을 몰아내야 된다. 알겠죠? 그러니까 이 솔로몬과 술람미와 만나려면요, 이 악이 여우를 쫓아내야 돼요. 알겠죠? 나는 일평생 내가 교회 다니며 농사를 지어도 우리 예수님께, 여호와 하나님께 한 번도 익은 포도를 못 드리는 거야. 오늘날요, 교회 다니는 목사, 장로 할 거 없어. 평생을 지어도 이 악이 있는 선악과에 이 악을 없애지 않은 사람, 다른 말로 영혼 살리지 않은 사람, 하나님 앞에 한 번도 열매 못 드립니다. 알겠습니까? 한 번도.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뭐요? 이 악을 제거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 앞에 우리가 열매를 드려요. 열매란 것은 뭘 말하느냐?
영혼이 산 사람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거예요. 영혼이 산 사람. 내가 목사가 되고 내가 아버지가 되고 부모가 되고 무슨 이렇게 리더가 되면 반드시 뭡니까? 내 자녀들을 구원시켜서 하나님 앞에 드리셔야 되잖아요. 열매로. 그게 안 된다고 말이에요. 왜? 이놈이 다 방해를 해갔는데 드릴만 하면 이놈이 와서 먹었고 이놈이 먹었고 그래가지고 그 사람 영혼을 드릴 수 없다고 말이에요. 그만큼 우리 악에, 우리 속에 선악과를 먹은 결과가 우리에게 참혹한 현실이다. 알겠어요? 영적으로 참혹한 현실. 자, 6절, 16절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가만있어 보이소. 이거 시간 한번 더 끊어주세요.
19분인데.